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일 이더리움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나 향후 전망은 다음 설명에 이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오직 차트, 지표, 가격 움직임 분석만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업비트 기준 오백구십일만 원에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육만 사천 원 상승한 가격이고 상승률은 약 일 퍼센트입니다. 금일 고가는 오백구십사만 원, 저가는 오백팔십일만 삼천 원으로 하루 동안 약 십이만 원의 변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십만 사천 개, 거래대금은 육천억 원 규모입니다. 해외 거래소를 보면 코인베이스는 약 오백구십칠만 천이백이십팔 원, 비트파이넥스는 오백구십팔만 구천칠십육 원, 크라켄은 오백구십칠만 칠천구백구십이 원입니다. 국내 가격이 소폭 높게 형성돼 있어 김치 프리미엄이 약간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일봉 기준으로 보면 오월 중순 이후 이어진 상승 추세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칠월 중순부터는 단기 조정 구간 이후 강한 양봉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추세가 가팔라졌습니다. 팔월 들어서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이 빠르게 상승했고 현재는 올해 들어 처음 돌파한 고점 구간인 오백구십만 원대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 구간은 심리적으로 강한 저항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분석을 해보면 팔월 초반부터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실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오늘 시가는 오백팔십사만 오천 원에서 출발해 장중 한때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까지 상승했고 현재 오백구십일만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단기적인 매도 압력을 흡수할 만큼 매수세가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칠 거래일 연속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중 오 거래일은 장대 양봉 형태로, 이런 흐름은 강세장에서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습으로 매수세가 단기 조정 없이 가격을 밀어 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은 과열 신호이기도 해서 추세가 꺾이는 순간 조정폭이 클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이격을 벌리면서 상승 중입니다. 육십일선 역시 완만하게 상향 전환됐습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는 이미 지난달 초에 발생했고 이후 한 번도 데드크로스 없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오일선은 약 오백육십칠만 원, 이십일선은 약 오백삼십이만 원, 육십일선은 약 사백칠십이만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일선이, 중기적으로는 이십일선이 각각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현재 칠십사 수준입니다. 전형적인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보통 칠십 이상이면 과열로 보지만 강한 추세에서는 이 상태가 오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다만 팔십 이상으로 치솟으면 단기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는 시그널선과의 간격이 넓어지고 있고 히스토그램도 지난주부터 계속 증가세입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그널선과의 괴리가 과도해지면 속도 조절을 위한 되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면 현재가가 상단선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보통 상단선 돌파는 단기 과열을 의미하지만 거래량이 동반됐다면 강한 추세 지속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현재 상단선은 약 오백팔십삼만 원, 중심선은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보면 사월 저점인 약 삼백사십만 원에서 팔월 고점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까지의 상승폭 기준 영 점 육백십팔 지점은 약 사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이 구간은 향후 조정 시 강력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 지지선은 오백육십칠만 원, 중기 지지선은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단기 저항선은 현재 형성된 고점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 가격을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는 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강세장 당시 매물대와 겹치기 때문에 강한 저항이 예상됩니다. 과거 패턴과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 때도 이와 비슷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일정 기간 횡보 후 거래량 증가와 함께 단기 급등이 나왔고 당시에도 과매수 구간이 길게 유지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알에스아이가 팔십을 넘긴 직후 단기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재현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거래량 흐름을 더 세부적으로 보면 상승 초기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다가 중간에 잠시 줄었고 최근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상승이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갈 때 자주 나옵니다. 거래량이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난다면 고점 돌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 심리를 보면 매수 심리가 매우 강합니다. 조정이 나와도 매수세가 금방 들어올 가능성이 크지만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포지션 관리가 중요합니다. 공격적인 매매를 하는 경우엔 고점 돌파 시 추가 진입을 고려할 수 있고 보수적인 접근이라면 조정 시 지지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노리는 전략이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더리움은 현재 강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 대부분이 매수세 우위를 나타내고 있고 거래량 증가도 추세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매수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이더리움은 기술적으로 강세장이며 단기 목표가는 육백이십만 원, 주요 지지선은 오백육십칠만 원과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손절선과 목표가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준비한 피피티 안내 드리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전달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상단에 굵게 써있는 글씨부터 보겠습니다. 세력의 목표가, 이건 그냥 멋부린 제목이 아닙니다. 이 말 속에는 오늘 여러분이 왜 이 전략을 꼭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가 전부 들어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세력이라는 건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막대한 자금을 가진 집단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하루 종일 차트를 붙잡고 있어도 세력이 매수 매도를 시작하면 시장 흐름이 단숨에 바뀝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포착한 건 그 세력이 지금 목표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줄, 막대한 물량 예정. 여기서 밑줄을 딱 긋겠습니다. 세력이 물량을 모으는 건 단순히 보유량을 늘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올릴 준비를 하는 겁니다. 물량이 확보돼야 시세를 끌어올릴 때 매도 물량이 밀리지 않고 가격을 원하는 만큼 움직일 수 있죠. 이 막대한 물량 예정이라는 건 이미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세력, 연락 계획 일정. 이건 진짜 중요한 정보입니다. 세력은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 팀, 여러 자금줄과 연결돼서 계획적으로 움직입니다. 연락 계획이 잡혔다는 건 이 종목을 어느 시점에 어떻게 움직일지 이미 그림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걸 일반 투자자가 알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정보를 포착했습니다. 세 번째, 매매 타점. 여기서 동그라미를 크게 그리세요. 그냥 종목 이름만 알고 매수하는 건 절반짜리 투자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오는지입니다. 저점에서 사야 리스크가 낮고 고점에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매매 타점이 바로 계좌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그 다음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일부러 제한을 둔 겁니다. 아무나 다 퍼뜨리는 정보라면 그만큼 힘이 약해집니다. 시장은 심리 싸움입니다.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면 의도치 않게 고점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한정으로만, 그것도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장, 금전적 요구 없음. 저는 여기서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라고 해놓고 뒤에 유료 결제를 강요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이 전략은 여러분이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무료로 드립니다. 한번 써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파란색과 하얀색으로 강조된 문구 보이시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창을 열고 이더라고 입력해서 보내면 됩니다. 그 순간 제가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매매 타점, 목표가, 손절가까지 포함된 전략을 바로 보내드립니다. 이제 왼쪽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드리는 전략의 샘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목표가는 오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탈 시 자율매도, 즉 이 구간 안에서 매매하면 리스크는 제한되고 수익은 확보됩니다. 아래 추천 사유를 보세요. 추세 반전 이후 박스권 돌파 시도, 지난 이틀간 원대 횡보 후 강한 거래량 동반한 수직 상승 출현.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니라 차트 패턴과 거래량 분석을 통해 나온 결론입니다. 단기 박스권 상단 돌파, 기술적 지지선 안정화, 단기 이평선 정배열 유지, 원부근 고점이 지지선 전환 가능성, 수급 집중 흐름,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분석을 직접 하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고 거래량 체크하고 뉴스 뒤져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은 문자로 이더 한 글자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구체적인 진입, 목표, 손절 라인이 포함된 전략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전략을 받아서 따라 하신 분들 중에는 하루 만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낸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삼 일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모든 매매가 이렇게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손실을 최소화하고 계좌를 꾸준히 우상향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 정보는 세력이 움직이는 바로 그 시점에 드리는 겁니다. 이미 다 올라버린 뒤에 이거 어제 올랐었죠? 하는 뒷북 정보가 아닙니다. 세력의 물량 매집과 매도 계획, 기술적 분석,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 이제 시작되는 구간에서 드립니다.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오늘의 전략은 구독자 한정 무료입니다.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문자로 이더라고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읽어내는 전략과 함께 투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세력의 목표가와 움직임은 매일 오지 않습니다. 이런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가고 놓친 사람은 나중에 차트만 보며 후회합니다. 오늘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이더라고 보내세요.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더리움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앞서 시세의 흐름과 기술적 분석은 충분히 다뤘으니 이번엔 가격 변동을 둘러싼 환경과 앞으로의 가능성에 집중하겠습니다. 요즘 이더리움 시장의 분위기는 강한 매수 심리와 여러 호재성 요소가 동시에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칠월 중순 이후 이어진 상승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인 수요 증가와 제도, 기술적 환경 변화가 맞물린 결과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업비트 차트를 보면 칠월 말부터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하다가 팔월 초 들어 눈에 띄게 튀어 오르는 구간이 있었고, 이런 거래량 급증 시점마다 가격이 단기적으로 밀어 올려졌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하루 중 특정 시간대에 대량 매수, 물량이 몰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그리고 저녁 여덟 시 이후엔 호가창 상단이 빠르게 소진되면서 가격이 단숨에 올라가는 모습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개인 매매보다 규모 있는 자금이 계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는 상황에서 나타나죠. 거래가 몰리는 시간대와 호가창 반응을 보면 일부는 해외 시세 변화를 반영한 차익거래이지만 국내 독자적인 매수세가 유입되는 흐름도 분명히 확인됩니다. 국내 거래소 전반의 유동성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업비트뿐 아니라 빗썸, 코인원 등 주요 거래소에서 이더리움 거래량이 전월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특히 팔월 초부터는 평균 거래량이 이전보다 안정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차익을 노리는 단타보다는 일정 물량을 중장기 보유하려는 매수세가 늘어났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기대감도 국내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mainnet의 확장성 개선과 거래 수수료 절감, 대규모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도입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 이런 요소들이 가격에 선반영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업비트 차트상으로 보면 기술 업그레이드 관련 뉴스가 돌기 전부터 특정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점차 늘어나다가 뉴스 직후 양봉이 크게 형성되는 흐름이 반복됐습니다. 규제 환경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감지됩니다. 국내 디지털 자산 법안 논의에서 이더리움이 증권형 자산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한층 안정되었습니다. 규제가 명확해지고 투자자 보호 장치가 마련되면 대형 자금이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흐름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업비트 일봉 차트에서 현재 가격대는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형성된 강한 저항선을 돌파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구간은 최근 세 번이나 상승을 막아낸 자리라 돌파 시 의미가 큽니다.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되면 육백이십만 원 이상으로의 상승도 가능하지만 거래량이 부족하면 일시적인 돌파 후 되밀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백육십칠만 원은 중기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이 가격대는 팔월 들어 세 차례 하락을 막아낸 바 있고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들어온 자리입니다.
만약 이 지지가 유지된다면 단기 조정이 있더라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 지지가 무너지면 오백삼십일만 원까지 하락할 수 있고 더 깊게는 사백팔십칠만 원까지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거래량 패턴을 보면 최근 열 거래일 중 일곱 거래일이 거래량 증가와 양봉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이는 매수세 우위가 뚜렷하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엔 돌파가 실패하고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돌파 순간의 거래량 변화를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현재 투자 심리는 상당히 낙관적입니다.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단기 목표가를 육백오십만 원 이상으로 보는 의견이 많고 이번 상승은 다르다는 분위기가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강세장 속에서도 중간중간 조정은 반드시 오기 때문에 무계획한 추격 매수는 위험합니다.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부분은 이번 상승이 일시적 뉴스에 의한 반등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스테이킹 물량 증가, 거래소 내 유통 물량 감소, 그리고 다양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확산 등 구조적인 변화가 가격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업비트 호가창에서도 매도 물량이 얇아져서 상대적으로 적은 매수에도 가격이 빠르게 튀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향후 시장은 크게 세 가지 흐름 중 하나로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저항선 돌파와 함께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엔 상승이 가속화되며 육백이십만 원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추가 목표가는 육백오십만 원 부근이 될 수 있지만 단기 급등 뒤엔 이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어 조정 구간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며 가격이 횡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오백육십칠만 원에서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 사이의 박스권을 형성하게 되며 어느 쪽이든 돌파가 나올 때 방향성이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무리한 매수보다는 돌파 여부를 확인한 뒤 대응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백육십칠만 원 지지가 무너지는 경우 하락 조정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경우 오백삼십일만 원 부근에서 매수 방어 시도가 나오겠지만 이를 지키지 못하면 사백팔십칠만 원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는 이 구간을 분할 매수 기회로 볼 수 있지만 단기 매매자는 손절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종합하면 이더리움은 현재 강세 국면을 유지하고 있고 최근의 호재와 시장 환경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과열 신호도 함께 나타나고 있어 돌파 여부와 거래량 변화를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단순한 투자 팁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실질적인 매매 전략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느냐면 코인 시장은 누가 뭐래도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어, 가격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가격이 아무리 싸 보여도 시기가 틀리면 손해를 보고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타이밍이 맞으면 큰 수익을 냅니다. 저는 오늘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실질적인 도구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시장에서 오랫동안 수많은 투자자들을 봐왔습니다.
똑같은 코인을 사도 어떤 사람은 크게 벌고 어떤 사람은 크게 잃습니다. 그 차이는 실력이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왔느냐입니다. 그리고 그걸 결정짓는 게 바로 타점입니다. 네, 여러분이 초보든 경험자든 타점이 정확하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타점을 스스로 잡기 어렵다는 거죠. 차트를 매일 보고 지표를 분석하고 뉴스까지 전부 체크해야 겨우 가능하지만 그마저도 성공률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모든 과정을 대신 해드리는 겁니다. 화면에 보시면 초보도 쉽게 따라오는 타점 가이드라고 써 있습니다. 이건 그냥 말뿐인 가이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시간 분석과 대응 전략을 담은 완성된 매매 가이드입니다. 제가 주는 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시장은 예측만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측이 맞아도 대응을 잘못하면 손실로 끝납니다. 그래서 저는 분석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상황이 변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함께 드립니다. 예를 들어 진입 타점에 도달하면 지금 들어가세요라고만 말하는 게 아니라 들어간 뒤 어느 가격에서 절반 익절을 할지, 어느 가격에서 전량 매도를 할지, 손절은 어디서 해야 하는지까지 명확히 드립니다. 이렇게 계획이 세워져 있으면 시장의 흔들림에도 감정적으로 매매하지 않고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 모든 건 데이터 기반 분석입니다. 감이나 촉으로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거래량 변화, 호가창 움직임, 세력의 매집 패턴, 주요 지지선 저항선, 글로벌 뉴스와 시장 심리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해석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형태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이 정보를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단 한 단어, 이더입니다. 이 단어 하나면 됩니다. 왜 이더냐고요? 이 전략은 특히 이더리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시장 전체의 방향을 잡는다면 이더리움은 알트코인들의 세부 흐름을 좌우합니다. 이더의 움직임은 수많은 종목의 가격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가 됩니다. 그래서 이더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는 건 곧 시장 전체의 변화를 읽는 것과 같습니다. 문자를 보내면 어떤 내용이 오느냐? 예를 들어 현재 가격이 얼마인지, 진입해야 할 가격대가 어디인지, 목표가를 몇 단계로 설정할지, 그리고 손절가는 어디로 잡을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상황이 변할 때마다 이제 절반 매도하세요, 여기서 전량 매도하세요, 추가 매수하세요처럼 대응 지침이 실시간으로 나갑니다. 시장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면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악재 뉴스로 급락이 나왔다면 무조건 손절을 해야 하는 상황인지, 아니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유지하거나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 상황인지까지 판단해드립니다. 이건 혼자 매매하면 절대 따라 할 수 없는 수준의 대응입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건 모르는 상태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차트를 보는 눈이 없으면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해서 손해보고 나옵니다. 하지만 정확한 타점과 대응 전략이 있으면 시장의 작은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변동성이 커질수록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전략으로 결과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단타든 스윙이든 장기든 타점이 맞으면 수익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 구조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보통 이런 실시간 분석과 전략은 유료입니다. 많게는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구독자 이벤트로 전부 무료로 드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 먼저 경험해 보시고 효과를 직접 느끼시라는 겁니다. 경험이 최고의 증거니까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물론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변동하고 있습니다. 그 변동 속에서 세력과 큰손들은 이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흐름을 알지 못하면 시장의 파도에 휩쓸릴 뿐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미리 안다면 파도를 타는 사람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이더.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을 변방에서 중심으로 옮겨 놓을 겁니다. 그냥 감으로 매매해서 불안해하는 투자가 아니라 근거 있는 매매, 계획 있는 매매를 하게 됩니다. 시장은 기회를 자주 주지 않습니다. 특히 확실한 타점과 전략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은 정말 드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잡을지 그냥 흘려보낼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분석도 전략도 실시간 알림도 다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여러분의 행동뿐입니다. 문자 하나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더 지금 바로 보내세요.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 계좌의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주저하는 사이에 시장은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다음 기회는 훨씬 늦게 올 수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